어? 아우! 어메 고집도 안 한다고 저쪽 가서 이러고 있어. 응? 난리 났지. 막 하야라고 한 사오십 명 있었어요. 아, 이걸 어떻게 먹냐. 아홉이요. 또 열애고 나서 뻥이야. 그럼 모든 설교가 다 뭐가? 뻥이 되잖아. 단에서 얘기했는데 큰일 났어. 야! 그러니까 그때 하야 안 해요?
해요.
하면 간증해겠어요. 아, 참나. 열애인데 안 해요. 그래서 딱 집었죠. 딱. 어, 진짜 이 밀리미터만 남겨놓고 좀 햇살통 좀 퍼보던가 가생해서 시커먼 거 퍼갖고, 어? 좀 그거 좀 골라내던가 해줘.
아우, 참.
그게 막 꽂혀가. 그래, 어떻게 죽으면 죽는 거 어떻게 단에서 얘기했는데 말을 탁 하고 나서 어 진짜 먹는데 어, 토하려고 해줘.
음.
근데 냉기면 돼 안 돼요?
안 돼.
먹으려면 싹 먹어버려야지. 뭐 그게 이렇게 그걸 먹, 먹었다고 해요? 야! 라고 탁 하고 딱 먹으나 그 먹고 나서 아, 이제 다 먹어버렸어. 어 근데 토하려고 죠. 토하면 돼 안 돼요? 딱 해서 생켜버렸지. 딱 생켜버렸지. 아, 지금 해려면 이제 지금 못해요. 그때 어떻게 했는지 몰라. 진짜. 그때서 이제 둘이 끼안고 우는 거. 내가 잘못했어. 내가.
아멘.
누구 태, 나를 테스트했나 봐, 하나님이.
아멘.
응? 진짜 이거는 뭐냐. 내가 자랑할 것 하려면 그리고 주 안에, 주 안에서 자랑하는 거야. 내가 해, 내가 해래도 나는 지금 못해요. 근데 이 얘기는 뭐냐. 열심히 하면 뭐합니까? 기도만 본가 헌신 못하. 사랑이 없는데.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몸을 불사르게 할 사랑이 없으면 뭐야? 가짜라는 거예요. 우리는 깨어야 돼.
아멘.
둘이서 막 근데 아야 돼. 그 나는 어떻게 해요? 그래서 사, 쫙 한참 지나서 이제 끝내고 주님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어떠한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주님 해충약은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당장 시동인 걸 가서 해충약 내 생전에 한 번에 다섯 알 먹었죠. 아저씨 선생님 해충약 다섯 개만 줘요. 어, 지금 뭐 건강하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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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님이 뭐, 응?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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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이게 뭐냐? 아, 주께 영광 돌리는데 뭐냐? 열심히 하면 뭐합니까? 사랑하는. 아멘?
아멘.
I understand. 아가페 사랑에는 한번 상대방 입장을 이해하면서 할렐루야.
아멘.
감싸주면서 나갈 때 주님이 눈물 따주고 고린도전서 이 장에 하나님이 사랑한다면서 눈으로 귀로서 마음으로 생각지 못한 것 준비해놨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모든 걸 다 가진 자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부족한 우리 안에는 뭐가 있어요? 생명수 강이 있어요. 생명수 강. 아멘.
아멘.
네 안에는 은하계보다 더 큰 생명수 강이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 주님 말씀 붙잡고 힘차게 달려가길 예수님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바로 이제 끝낼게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에요? 응? 주님의 열성 수제자, 그죠? 엄청난 제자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랑이 틀려요. 이게 그냥 사랑으로 주님의 뜻을 물어서 뭐 헬라 원어 찾아보니까 주님이 물어본 요한의 아들 시몬아, 주님이 물어본 사랑은 아가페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변하지 않는 생명까지 줄 수 있는 아가페 사랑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베드로는 뭐예요? 따라해서 필레오, 필레오로 물어봐요. 필레오, 친구 정도의 사랑. 주님, 나는 아가페 사랑할 수 없는 존재이고 필레오, 친구 정도의 사랑할 수밖에 없, 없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를 알았어요, 몰랐어요? 왜냐하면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주님, 너희가 나를 다 버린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빽쭉 튀어나와서 주님, 얘네들은 이 제자 다 버리고 주, 도망갈 때 나는 주를 죽는 데까지 쫓아가리다. 그때 예수님 뭐랬는지 알아?
어, 귀여워.
베드로야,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자, 봐봐요. 진짜 베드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응? 군중들 끌려가잖아요. 그래 베드로는 지가 얘기한 게 있어요, 없어요? 다른 제자는 안 없어도 베드로는 그래도 거리를 적당히 두고 따라가요. 그 불을 쬐고 있어. 근데 한 종이 거기 가서, 야, 너 예수님하고 한패 아니냐? 나 모른다, 쟤를. 조금 있다 한 시간 있다 또 종 와서, 너, 너 쟤하고 한패 아니야? 아니야, 나는 저를 몰라. 또 한 시간 있다, 야, 너 갈릴리 사람 아니냐? 너 예수님 제자 아니냐? 그때 예수님을 저주한다. 누가복음에 나와요. 누가복음 예수님을 저주하는 순간 예수님 눈하고 마주쳐요. 마주치는 순간 꼭이요 하면서 예수님 눈하고 마주치는 순간 베드로가 나가서 심히 통곡해서 울었다는 것은 뭐 따로 자기를 알았어요.
자기를 알았습니다.
내 힘으로는, 따로 내 힘으로, 내 열심으로는 주님을 따라갈 수 없어요.
내 열심으로는 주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나 자존심 내려놓고. 아멘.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누가복음 있잖아요. 나를 따라온 자기를 부인하고 자존심 박살내고 나를 따라온 제 십자가 아가페 사랑을 질 때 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자존심 누구 거예요?
세상 사람들 뭐 건드리면 가만 안 놔둬요? 자존심만 건드려. 이게 몸의 자존심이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그 선악과의 그 욕심, 그 자아가 전부 진되고 뭘 인류는 다 변질돼 있어요. 이거 박살내야지. 할렐루야.
아멘.
니, 네가 내 제자 되고 싶냐? 나를 따라오고 싶냐? 네 자존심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 아가페 십자가 사랑 줘라. 그래야 네가 내 제자가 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될 수 없다. 자존심 박살냅시다. 아멘.
아멘.
자, 아니 저기 강에다 버립시다. 다 잡아요. 이거 이거 내 거 아닌 거니. 이거 있으면 하나님 진리 못, 십자가 사랑 못. 자, 뽑아요. 쫙! 아니, 버려요. 쫙! 아멘.
아멘.
내던져 버리고 사랑 지고 갑시다. 아멘. 두 번째도 예수님이 요한에도 시몬아, 네가 나를 아가페 사랑할 수 있느냐?
아멘.
그러니까 베드로는 주님, 내가 주를 사랑하는 게 필레오 사랑밖에 할 수 없는 존재라고 얘기를 해요. 왜? 자기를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잖아요. 닭 울기 전에 세 번 끽꼭 진짜 그대로 됐잖아요. 응? 내 양을 먹여라. 아멘?
아멘.
우리 주님은 우리를 나 자신을 내려놓을 때, 아멘?
아멘.
주님이 쓰신다는 걸 알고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 예수님이 요한아들 시몬아, 진짜 네가 필레오 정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냐? 그때 주님 베드로한테 주님 모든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 안에는 뭐냐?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한다는 게 진짜 주님, 주님 내가 그 말씀 따라왔지만 진짜 주님을 세 번째는 저주하면서 부인했을 때 꼭 이런 순간 예수님 눈하고 마주쳐요. 심히 베드로가 더 땅을 통곡치는 게 자기를 아는 거예요. 아멘. 우리 모든 생각 내려놓고, 아멘. 성령의 인도함 주님의 십자가 사랑치고 기도하면서 우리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 때 진짜 우리 청소년, 우리 범죄 해방학교 이건 귀한 적입니다. 예? 우리 서로 기도하면서 우리 원장님, 이사님, 모두 우리 목사님들, 교수님들 진짜 이 주님의 사랑 갖고 할렐루야!
아멘.
진짜 많은 영도 올 때 여기 처음 드시겠지만 사랑이라는 걸 우리가 예수님 그리스도 주님의 그 사랑 심어주면서 주님 앞에 온전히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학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승리합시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한번 우리 간절히 우리 찬송 한곡 부르고 우리 청소예방 체험학교를 위해서 우리 모든 우리 또 부족한 걸 위해서 우리 한번 우리 십 분 동안 조금 더 기도해. 십 분 동안. 할렐루야.
아멘.
또 내 마음속에 아직도 미워하는 자 있습니까? 내가 안 죽으려면 빨리 사랑해요.
아멘.
아, 답답해요. 우리도 다혈질이라 미워하면은 이거 해결하지 않으면 그냥 딱 하면 뒤집혀. 뭐 뒤에, 뒤에가 아예 안 보여. 그래서 나도 예수님밖에 없어. 어? 예수님 앞에 빨리 내려놔요. 할렐루야.
아멘.
네.